예. 에폭시 어디 가세요? 에폭시 남아있잖아요.
아, 이거 바르라고요?
예. 저희 학원은 <laughs> 현장 경험을 쌓기 위하여 조공도 기공도 아닌 애매한. <laughs> 아, 해봐야죠, 늘죠. 참.
위치가,
위치가 뭐요? <laughs> 위치 어렵다고 안 하실라고요?
아,
그래, 제가 그랬던 게 아니잖아요. 자, 위에 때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 다 모은 다음에 한번 모아주죠. 그 다음에 싹 끌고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올려놓고 싹 돌리는 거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딱 해가지고 싹 돌리면서 스크류를 줘야 되는 거죠. 자, 딱, 딱, 딱. 자, 손. 이렇게 돌려주는 이유가 이렇게 높이 쌓아진다고요. 자, 그럼 지금 여기 있는 거 싹 모아가지고 한 개 정도 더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모아보시죠. 안 나오겠네. 더 해야지. 일단 깨끗하게. 응. 그러니까 볼 때 잘 보셔야 돼요. 응. 지나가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막상 하라고 하시니까 뭐 하잖아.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아, 광고지 이건.
어,
자, 에폭시를 모아주세요. 퍼진 애들을 모아주셔야 돼요. 저 이, 바로 앞, 앞에 쪽에 타일을 돌리면 몸이 돌아가는 것보다 타일을 돌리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그런 것도 생각하시고, 지금 퍼진 애들 싹 모으고, 그 다음에 헤라 있는 거 한번 끌고 주세요. 그게 보면 헤라 쪽에 덜 섞여져 있을 거예요.
여기,
음, 맞죠?
어, 네, 안쪽.
그러면 헤라 쪽도 한번 싹 끌고 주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아직까지 그곳에만 돌았잖아요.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이쪽 편은 거의 안 왔다고요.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전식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싹 끌고 주시라고요.
당겨주면
딱 이렇게 철판구이 하듯이 싹, 싹 모아주고 싹, 싹, 싹 이렇게 동그랗게 똥 모양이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하고 딱 해가 딱 하고 딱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붙여보시죠. 어디 갔노? 자, 저기 있네요. 한번 해보시죠. 아니, 일단 저걸 갖고 와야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모아서
그쵸. 으흐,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육이오 때 난리 난리도 아니다.
아, 자세가 중요하네.
보세요. 자, 이거를 왜 그렇게 됐냐면요. 얘를 하나, 둘, 셋 하고 눌러가지고 딱 떠야죠.
음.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 둘, 셋 이래 뜨신 거예요. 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할 때 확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응? 딱 이래 하고. 응. 자,
그리고 본드.
본드. 아, 아이고, 아이고, 무릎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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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이야. 아이고, 삭신이야.
음,
본드 뜨는 것도 이쁘게 뜨셔야죠. 엣지 있게. 자, 봐봐요. 중간이 여긴데 요다가 해보면은 안 맞잖아요.
음. 여기, 여기, 여기.
여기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팔, 이래놔야죠.
여기요?
예. 요 놓고. 그러니까 볼 때 자세히 보셔야 돼요. 그냥 지금 보는 거하고 하는 거하고 차이가 확 나잖아요. 제대로 안 봤다는 거지.
큰 거 아니에요?
헤헤, 또 난리 난다, 난리 나.
여기요?
자, 붙여보세요.
기회를 주십니까? <laughs> 갑니다.
<laughs> 아니, 지금 참고로 이거 한 장 붙이는데 지금 사 분, 사 분이 경과하고 있어요, 지금.
본드 묻어가지고.
응?
아,
응? 손에 다 묻혀가. 에휴, 힘들다. 조공 키우고, 그, 조공 키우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줘야 되고요. 응? 혼자서 한 시간이면 될 거를 지금 글라인더 따는데 한 시간 삼십 분 걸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쉽진 않아요, 조공 키우는 게 여러분들. 자, 쿠사비 이쪽에 끝에 없죠? 밑에. 하, 얼마나 깔끔. 자, 쿠사비 위에 놓고 좋습니다. 됐습니다. 자, 요래 하시고 라인 끝으라 지금 더 들어야 되겠죠?
네, 좀 더 들어가요. 네.
됐죠?
네.
끝으라 이렇게 딱 해가지고 레이저 해가지고 하고, 이쪽 밑에도 한번 보고, 이것도 조금 더 들어가야 되고, 맞죠?
어, 좀 더 들어가야 되네.
누르면서 자, 자 이렇게 됐죠? 자, 요거 한번 좀 동영상 좀 찍어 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흡착기 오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면 좋은데, 요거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맞춘 다음에 보면은 얘가 고정이 그 에폭시 같은 경우는 굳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삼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뭐 바로 올리셔도 되지만 만약에 이게 올라가면서 넘어갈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어떤 부차적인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느냐, 그, 그, 움직이지 마시고요. 자, 휴지를 일단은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휴지를 좀 돌돌 말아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도 넣어주시고, 자, 하신 다음에 마법의 가루를 뿌립니다. 휴지에다가 휴지에다가 뿌리시고, 그 다음에 자, 지금 흡착기를 살짝 제가 더 빼야 되겠네요. 여기가 지금 너무 훅 들어갔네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뿌려주시면은 이렇게 뿌려주신다면은 이제 얘가 한 십 초 정도 후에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이따 한번 당겨도 얘가 안 내려거든요. 냄새 같은 거를 여기 지금 보면 연기가 나는데요. 냄새 같은 거 흡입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하실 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장 보시면은 얘가 빨리 올라갈 때는 고정이 안 됩니다. 삼십 분, 이게 에폭시라는 게 삼십 분 정도 시간이 굳는데 걸리거든요, 대략. 그렇기 때문에 얘들을 밑에서 할 때 올라갈 때는 요걸 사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예. 제품 오 초 본드고요. 예. 이렇게 하시고 좀 시간을 살짝 기다리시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했을 때 힘을 줘도 굳어버리죠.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아, 광고지 이건.
어.
자, 에폭시를 모아주세요. 퍼진 애들을 모아주셔야 돼요. 저 이 바로 앞, 앞에 쪽에 타일을 돌리면 몸이 돌아가는 것보다 타일을 돌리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그런 것도 생각하시고, 지금 퍼진 애들 싹 모으고, 그 다음에 헤라 있는 거 한번 끌고 주세요. 그게 보면 헤라 쪽에 덜 섞여져 있을 거예요. 음, 맞죠?
어. 네, 안쪽에.
그러면 헤라 쪽도 한번 싹 끌고 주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아직까지 그곳에만 돌았잖아요. 한번 볼까요?
음.
자, 이거 보세요. 자, 이쪽 편은 거의 안 왔다고요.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전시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싹 끌고 주시라고요.
당겨줘야
딱 이렇게 철판구이 하듯이 싹, 싹 모아주고 싹, 싹, 싹 이렇게 동그랗게 똥 모양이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 한 다음에 자, 요거서 이제 하고 딱 해가 딱 하고 딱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붙여보시죠. 어디 갔노? 자, 저기 있네요. 한번 해보시죠. 아니, 일단 저걸 갖고 와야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모아서,
그쵸. 어허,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육이오 때 난리 난리도 아니다.
아, 자세가 잘 나오네, 이게.
보세요. 자, 이거를 왜 그렇게 됐냐면요. 얘를 하나, 둘, 셋 하고 눌러가지고 딱 떠야죠.
음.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 둘, 셋 이래 뜨신 거예요. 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할 때 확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응? 딱 이래 하고. 응. 자, 본드.
그리고 본드.
아, 아이고, 무릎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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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이야. 아이고, 삭신이야.
음, 잘 띄우시네.
본드 뜨는 것도 이쁘게 뜨셔야죠. 엣지 있게. 자, 봐봐요. 중간이 여긴데 요다가 해보면은 안 맞잖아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팔, 이래 놔야죠.
여기요?
예. 요 놓고. 그러니까 볼 때 자세히 보셔야 돼요. 그냥 지금 보는 거하고 하는 거하고 차이가 확 나잖아요. 제대로 안 봤다는 거지.
큰 거 아니에요?
헤헤, 또 난리 난다, 난리 나.
여기.
자, 붙여보세요.
기회를 주십니까? 갑니다.
<laughs> 아니, 지금 참고로 이거 한 장 붙이는데 지금 사 분, 사 분이 경과하고 있어요, 지금.
아, 본드 가지고.
응?
아,
응? 손에 다 묻혀가. 에휴, 힘들다. 조공 키우고, 그, 조공 키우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줘야 되고요. 응? 혼자서 한 시간이면 될 거를 지금 글라인드 떴다는데 한 시간 삼십 분 걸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쉽진 않아요, 조공 키우는 게. 여러분들. 자, 쿠삽이 이쪽에 끝에 없죠? 밑에.
얼마나 깔끔. 자, 구사비 위에 놓고 조샀습니다. 됐습니다. 자, 요래 하시고 라인 끝으라 지금 더 들어야 되겠죠?
네, 좀 더 들어가요. 네.
됐죠?
네.
끝으라 이렇게 딱 해가지고 레이저 해가지고 하고, 이쪽 밑에도 한번 보고, 이것도 조금 더 들어가야 되고, 맞죠?
어, 좀 더 들어가야 되네.
누르면서 자, 자 이렇게 됐죠? 자, 요거 한번 좀 동영상 좀 찍어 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흡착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면 좋은데, 요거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맞춘 다음에 보면은 얘가 고정이 그 에폭시 같은 경우는 굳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삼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뭐 바로 올리셔도 되지만 만약에 이게 올라가면서 넘어갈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어떤 부차적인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 그, 그, 움직이지 마시고요. 자, 휴지를 일단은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휴지를 좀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도 넣어주시고, 자, 하신 다음에 마법의 가루를 뿌립니다. 휴지 위에다가. 휴지 위에다가 뿌리시고, 그 다음에 자, 지금 흡착기를 살짝 제가 더 빼야 되겠네요. 여기가 지금 너무 훅 들어갔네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뿌려주시면은 이렇게 뿌려주신다면은 이제 얘가 한 십 초 정도 후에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이따 한번 당겨도 얘가 안 내려거든요. 냄새 같은 거를 여기 지금 보면 연기가 나는데요. 냄새 같은 거 흡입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하실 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장 보시면은 얘가 빨리 올라갈 때는 고정이 안 됩니다. 삼십 분, 이게 에폭시라는 게 삼십 분 정도 시간이 굳는데 걸리거든요, 대략. 그렇기 때문에 얘들을 밑에서 할 때 올라갈 때는 요걸 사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예. 제품 오 초 본드고요. 예. 이렇게 하시고 좀 시간을 살짝 기다리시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했을 때 힘을 줘도 굳어버리죠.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빨리 하시죠.
딱, 딱 돼야 되지. 원장님 잘 못해.
보십시오. 원장한테 반말합니다. <laughs> 우리 학원 너무 인간적이야. 씨. 그렇지. 좀 더 모서리를 가야죠. 밥을 좀 더 주고 넉넉하게. 자, 하시고 또 아니 됐어요.
더, 도일까요?
저 뭐 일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저기는. 음. 타일 안 떨어지게 조심하면서.
네.
아, 너무 똥 모양으로 만드니까 힘들지. 그렇다. 힘 누르는 게 아니라 싹 떼면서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싹 올리면서. 그래 얘가 왜 이걸 똥 모양 돌리냐면 높게 올라가라고 하는 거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눌러가, 누, 누르면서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자, 자, 빨리. 자, 자, 붕어빵 단팥 넣듯이. 아, 씨. 겉만 만들어가지고 진짜 아우.
여기는 좀, 조금만. 조금만. 이 정도.
자, 자, 빨리 붙이시죠. 장갑 벗고.
밴드한 거라서
자,
뭐 손댄데나 뭐 그런 거는 없죠.
자, 옆에 좌우 보시고, 일단 저 쿠사비 쪽으로 해가지고 하시고. 쿠사비, 쿠사비, 쿠사비. 지금 천장 거의 박식이기 때문에 잘 맞춰야 돼요. 어, 자, 됐죠? 자, 미세요. 쿠사비 올리세요. 쿠사비 올렸죠? 자, 누르세요. 이제 위에서부터 서서히 맞춰 나가세요. 그렇죠? 그거죠. 음, 됐다. 자, 빼시고. 오케이. 음, 됐네. 요거 조금 요쪽에 살짝 단찬하네요. 여기 좀, 좀, 좀 더 누르세요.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누르세요. 어, 더, 더, 어. 됐죠? 됐습니다. 역시 저희 학원 현장 실습 나왔습니다. 너무 늦었네요. <laughs> 아트월 현장 실습입니다. 예, 끝나겠습니다. 음, 예, 황강사입니다. 오늘 어, 아트월 시공 현장 실습이 나왔거든요. 오늘 저희 학원 수강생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한번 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뭐 오차 없이 이렇게 했네요. 하여튼 아, 수강생분 가르치면서 한다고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laughs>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